시대는 바뀌고 환경도 바뀌고, 그런데 바뀌지 않는 게 있어요. 하나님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바뀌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인간이다라는 거예요. 사람이다. 사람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속에 우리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모습. 음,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수천 년의 시간이 흐르고 수, 수천 년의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의 나를 보여주고 있다. 성경을 보니까 오늘날의 내가 보이더라. 왜냐? 인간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인간은 바뀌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볼까요? 이스라엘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자들은 양떼를 먹이는 것 당연한 거다. 그런데 양떼들은 먹이지 아니하고 자기들만 먹는다 이거예요. 지금까지 이들을 통치해온 정치 지도자들, 이 왕들, 이 왕들이 바로 오늘 말하는 이 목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목자라는 개념 정리를 분명히 하고 또 말씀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신약에 와서 신약 성경, 신약 시대로 와가지고는 이 목자에 대한 개념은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그래서 정치적인 지도자들보다는 종교적인 지도자 목사님들을 목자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나 구약에서의 이 목자의 개념은 종교적 개념이 아니라 정치적인 개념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통치자인 왕이 목자로 표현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종교적 지도자로서의 개념은 신약시대에 와서 목자의 개념이 바로 예수님, 즉 예수님을 대신한 목사님들, 이들을 목자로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했지만 구약시대에 와서는 종교 지도자들이 아닌 정치 지도자들을 목자의 개념으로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치자인 왕이 바로 목자로 표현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다시 보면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